I M P D I M E N T. 자, 요 I라는 글자는요, 자세히 보시면 이 I를 중심에 놓고 그 앞쪽에도 자음이고요. 그 뒤쪽에도 자음이죠. 그럼 이거 없다고 생각하면 발음이 잘 안 되겠죠. 드먼트. 이게 편할까요? 더먼트. 이게 편할까요?
No.
요거를 e라고 발음하지 말고 발음기호로 쓰면 요런 약한 발음이에요. 이거 어, 어, 요런 발음이에요. 그래서 합치면 impediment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거 발음을 연결해 주려고 들어간 모음이에요. 뜻은 없어요. 되셨나요? 그 다음에 요거는 아니다 라는 뜻이죠. 요거는 페달 생각하세요. P E D A L. 자전거의 페달 있죠? 거기다 뭘 올려놓죠? 발을 올려놓죠. 앞으로 피이디가 들어간 단어들은 다 발이란 뜻이에요. 말 알아듣겠죠?
네.
자, 그러면 멘트는 저는 뜻이 없지만 저는 명사란 표시예요 라는 뜻이에요. 뜻은 없어요. 됐죠? 자, 그럼 ped가 발인데 발에다가 안쪽에다가 뭔가를 걸어놨어요. 예를 들어 족쇄 같은 걸 걸어놨어요. 족쇄 아세요?
네.
옛날 죄수가 도망가지 못하게 발에다가 족쇄를 달잖아. 발에다 단 거예요? 그럼 걔는 도망갈까 못 도망갈까?
좀
걸리적대고 방해가 되지 않을까요? 자, 시험 기간에 공부하는데 옆에 있는 학생이 자꾸 딸깍딸깍 볼펜 갖고 딸깍딸깍 그래요. 나는 앞으로 나가서 전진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바로 뭐가 되지? 내 발목을 잡죠. 신경이 자꾸 그쪽으로 가니까. 그런 걸 우리 뭐라고 불러요?
방해.
어?
방해.
방해. 제지, 억제 이렇게 되는 거죠. 족쇄를 다는 거야. 말 이해돼요? 자, 페달, 발로 앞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그렇게 못하게 하는 거라 족쇄를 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방해물이 되는 거예요. impediment. 되셨죠? 발음하실 때 impediment가 아니라 액센트가 찍히지 않는 이상 발음 다 어란 발음이에요. 그래서 단다 impediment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. 이해되시죠? 됐죠? 요거 들어간 대표적인 단어 또 뭐 있지? 기억에 남기기 위해서. 발로 걸어가는 사람.
졸려.
Pedestrian, pedestrian. 그럼 여기 ST 있네? 에스티가 뭐였지? 서 있는 거잖아. 두 발로 서 있는 사람. 남들 자동차 타고 마차 타고 다닐 때 혼자 두 발, 발로 서 있는 사람. 보행자가 되는 거지. 걷는 사람이 되는 거야. 말아.